무슨 점? x1, y1 있고 이런 직선이 있대. 이 직선은 y는 ax 플러스 b라 해야 되나? 아니야, 이 새끼야. 이걸 이렇게 표현해야 돼, 무조건. 이렇게 표현해야 돼.
이제
이런 거 직선은 무슨 형이라 그래?
표준형, 일반형.
그렇죠? 일반형이라 그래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죠?
A0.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x1, y1을 갖다 넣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절대값 붙이고 거리니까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돼요. 옆부터 옆까지 거리를 d라 하면 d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이 공식이 이걸 알아야지 풀어, 원을. 원에 있는 어떠한 공식보다 훨씬 많이 사용하는 게 이거야. 그러니까 원을 배우기 위해서 그 모르겠어. 그럼 이게 모르겠는 게 아니라 이걸 모르니까 못하는 거야. 만일에 니네도 마찬가지인데 도형이 나오니까 만약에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 출제가 됐어. 이등변 삼각형 문제에서 이건 왜 출제한 거죠? 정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어. 우리가 문제 푸는데 도형에. 왜 나온 거죠? 왜 나왔냐면요. 여기다 수선의 발 찍어. 그럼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알지? 이게 둘이 같아 안 같아?
네.
이건 알기는 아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관찰을 하는 거야. 이거 하라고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 거야. 이해합니까? 또 원이 있고 이런 접선이 하나 있어요. 이런 접선이라고 그러죠? 이 점 뭐라 그래요? 접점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런 접선이 나왔어. 뭐 하라는 거죠? 왜 접선이 나왔어요?
원의 중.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에 그건 뭐가 돼? 수직이 되고 이걸 이 도형을 이용해서 관찰을 하라 소리예요. 뭐가 있어. 어떤 점이 있어서 무조건 피타고라스 정리라든지 이런 게 사용될 거예요, 분명히. 그 접선은 이거 하라고 나온 거예요. 또 하나 있어요. 원이 있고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이름, 요거. 개무식해, 씨. 현! 이거 이름 뭐라 한다고요? 현! 아, 이 새끼들. 이거 뭐라 그래?
부채꼴.
호! 부채는 아직 그리지도 않았어. 부채는. 아, 부채는 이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 부채는 이렇게 그려야 이게 부채꼴이지. 이거 이름 뭐라 그래? 호. 이걸 부채꼴. 얘는 활꼴.
그지? 그럼 내가 너한테 야, 휘조야 이러면 너 좋아? 싫지? 휘조 맨날 막 하조 뭐 이렇게 불러. 위에도 너 이름이 있으니까 좀 제대로 불러줘. 자, 다시 할게요. 원이 있고요. 이거 이름 뭐라 그래요? 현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게 출제가 돼 있어요. 물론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직선이 나오거나 아니면 원이 있고 뭐 또 원이 있는데 뭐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나와. 하여간 원과 원이 만나는 선분의 길이를 현이라고 그래요. 현을 왜 출제했냐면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 찍으면 이거 어떻게 돼요? 2등분이 된다. 이거 하라고 출제한 거예요. 그러면 뭔가를 그어서 반지름을 그어서 또다시 이 삼각형의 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선생님 원을 지금 할 텐데 원보다 훨씬 중요한 게 지금 나오는 어떤 공식보다 훨씬 중요한 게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 이건 역도 성립해요. 역은 뭐냐 말이에요. 자 보세요. 원의 접점, 이런 거 접점이라고 그러죠? 접점대기 수직대기 올리면 뭐 지나요? 중심을 지나겠죠. 또 원이 있어요. 현이 있죠? 현에 수직 이등분선을 샥 올렸대요. 뭘 지나죠? 당연히 원의 중심을 지나더라. 이런 얘기. 그래서 바로 봐요. 원이 있고, 오케이? 예, AB가 여기 있어요. 원 위에 어떤 점이 P가 돌아다니고 있대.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그게 P래요. 원 위에 돌아다니는 점 P가 있는데 삼각형 ABP의 넓이의 최대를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다. 쳐봐요. 아, 이차함수가 있어요. 이게 AB야. P가 돌아다니고 있대. 이차함수다. P가 돌아다니고 있대. 그 넓이의 최대를 구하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삼각형 ABP의 넓이가 똑같아. 자, 어떻게 했냐면 봐봐요. 이거 이상 더 높을 수 없다를 찾은 거 아니야. 지금 다시 한번 해보자면 밑변은 이미 결정이 돼 있어요. 높이가 가장 크면 되죠. 이 직선과 평행하면서 접하는 순간을 찾아. 이해가 안 가. 그러면 이 높이보다 더 높은 높이는 구할 수 없다는 소리야. 아, 이게 높나? 아, 이게 바보냐? 이게 높나? 이게 제일 높지. 이해가 안 가. 이 곡선도 마찬가지야. 곡선도, 이 곡선, 이것도 곡선이고 저것도 곡선이잖아. 그럼 이 직선과 AB와 뭐하는? 평행한 직선을 그어. 그리고 뭐 하는 순간?
뭐 하는 순간? 접하는 순간. 뭐 수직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해 가 안 가? 접하는 순간 이 높이가 가장 최대인 거야, 사실은. 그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어머, 허리에 걷지만 이렇게 그으면 이게 뭘 지나?
원의 중심.
중심을 지난다 했어요. 그죠? 그러면 중심이지. 이런 걸 뭐라 그래?
현.
현! 중심에서, 야야야야, 이거 수직 아니야? 접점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다며. 그럼 이건 수직이 아니야, 이거. 수직이겠지. 그럼 중심에 수직 그으면 이건 뭐가 되는 거고?
이등.
2등분 되는다며. 원래는 이렇게 접하는 순간에 이 길이 찾는 게 답이야. 그런데 그러지 않아도 돼. 원은. 어떻게? 이미 이 길을 알아. 이게 뭐야?
반지.
이 원의 반지름. 그 다음에 옆도 약간 수직 길이, 요 수선의 길이 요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 그어서 피타고라스 통해서 이걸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원래는 이 접선을 통해서 구하는 건데 앞으로는 자, 어떻게 한다고요? 원의 넓이 최대를 구할 때 이렇게 있어요. 중심 잡아야죠. 수선의 찍어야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구해야죠. 그 다음에 이거 반지름 더해야 되겠죠. 만일에 이게 x축이 아니라 이런 직선이 나왔어요. y는 2x-4다. 플러스 4? 아? 그러면 야, 똑같아. 요 원 위에 점 P야. 삼각형 AB, ABP의 넓이의 최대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그어서? 맞죠? 이 길이 반지름이니까 원 주어졌으니까 반지름 있을 거야. 그럼 이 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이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길을 어떻게 찾는 거야, 도대체가? 어?
원과.
그게 이거야. 다시 할게 또. 원이 있대요. 오케이? 어떤 점이 있대요. 점이 뭐 1,2가 있대요. 원 주어졌어요, 분명히. 그러면 이 접선 구하래. 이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뭐 이것도 이것도 두 개가 나오겠죠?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선생님 뭔가를 하죠? 이런 거 하죠? 그러니까 니네가 논리 흐름을 하기가 불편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어렵잖아. 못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런 거 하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 접선이 나오면 이 멍청이들아, 선생님 중심 잡아서 수식하고 관찰합니다. 이걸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하고 들어가는데 지금 야, 뭐 해야 돼? 물어보는데 한 새끼도 선생님 저거 수식해줘. 이걸 말하는 새끼가 없어. 이러니 원이 힘든 거야.
알아먹어요? 이게 뭔데? 이 길이가 뭐야? 반지름이에요. 이 원을 주어줘요, 분명히. 자, 이 원은 만일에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아, 원 안 배워서 잘 모르나요? 아이가 원 주어졌다 쳐요. 중심이 뭐, 마이너스 1,5라고 주어졌다 쳐요. 예를 들어요. 반지름 주어졌어요. 반지름 뭐 3이라고 주어졌다 쳐봅시다. 맞습니까? 저 방식, 저 직선 구하래. 어떻게 구할 거야? 직선. 다시 말할게요. 직선을 결정짓는 요소는 뭐랑 뭐를 알면 되죠?
길,
기울기랑 절편 또는 그 직선이 지나는 한 점을 알면 되죠. 근데 한 점을 안 해. 뭘 지나요? 그럼 뭘 몰라요?
길,
기울기만 알면 되네. 그럼 기울기를 어떻게 할까요? 저 식을 두 문자로 표현이 가능해요? 한 문자로 표현이 가능해요? 이 식이 미지수가 xy는 미지수가 아니야. 변수고 ax 플러스 b 했을 때 a와 b가 그게 이게 문자야. 우리 모르는 미지수. 오케이? 그러면 저 식을 변수를 한 개로 표현할 수 있어? 두 개로 표현할 수 있어? 한 개로 표현할 수 있네. 아니, 그 공식 있잖아, 새끼야. y는 m 가로에 x 마이너스 더하기 이런 거 뭐 이런 거 배웠잖아. 이게 문자가 하나야, 두 개야? 하나잖아. 그러면 식도 하나만 있으면 구하나에 어떤 식을 이용해야 돼?
그 점과
그렇죠. 이 점과 직선의 거리가 3이다 이용하는 거야. 그게 이거야. 이게 이거. 이해하냐? 원이 대부분 애들이 다 어렵다 그래요. 왜 어렵냐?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저것들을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철칙이야. 원이 현과 같이 나오거나 접선이 같이 나오거나 직선이 나왔을 때는 반드시 얘 생각해야 되고 수식을 표현한 다음에 해야 돼요. 알아먹습니까? 좌표 평면을 하나 도입합니다. 원의 뜻이 뭐냐면 A, B로부터 거리가 R로 일정한 점의 자체예요. 그렇죠? 그럼 자체 방정식 구하라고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처음에 구하고자 하는 점을 뭐라 하자? X, Y라 하자. 근데 나는 얘를 구하는 거죠? 뭐예요? 뭘 구한다고요? A, B로부터 거리가 R로 일정한 점의 자체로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X, Y라 해요. 그럼 우리가 이제 대충 이거는 뭐 직관적으로 아, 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돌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거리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 점과 점 사이 거리를 하는 거예요. 로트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이다를 통해서 양변 제곱해야죠. 근데 잘 보세요. 얘가 양수예요. 음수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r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보고 거꾸로 다시 가라갑니다. 자, 이건 무슨 식이었냐면요. 원래 이런 걸 중심이라고 표현하죠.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인 원인데 그걸 식으로 만들어서 확인해 봤더니 아, 이게 0, 이게 0으로 만드는 점의 좌표가 중심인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제곱 형태로 만든 다음에 그 제곱 밑에 있는 놈 있죠? 그게 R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놈의 새끼가 음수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2 아니면 0이 나오거나, 야, 반지름 0이 원이 어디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요 새끼가 음수가 나오거나 0이 나오면 이거 원이 아닌 거예요. 이걸 허원이라고 그래요. 뭐 허근, 뭐 허수 이런 것처럼. 근데 이제 이게 뭐 항상 양수가 나와야지. 양수가 나와야 제곱 형태로 고쳐지. 자, 봐볼까요? 얘들아, X축에 접하는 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X축에 접한다. 한번 그려봤어요. 중심을 잡아요. A, B죠? 아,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이 완성이 아직 안 됐죠? 뭐 해야 돼요? 이 X축이 원과 접하지 않아? 아, 그럼 이걸 하라고 내가 지금 너한테 막 침까지 팍팍팍 튀면서 하지 않았어? 아, 어떤 원이 이런 직선하고 접하고 있대. 이게 X축이든 직선이든 어떤 직선, 뭐든 관계없어요. 중심에서 수선의 반을 찍고 관찰하라고. 그 내가 너한테 너 뭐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선생님, 중심에서 X축에 접점에 수직을 거해줘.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또 얘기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거라고 몇 번을 얘기를 해요. 그럼 다시 얘기해봐. 야, 이 반지름이지? 그게 그 길이가 몇이야? R 아니야. 다시 잘 봐. 이 길이가 뭐야? 야, 4,1 있대. 수선을 찍었대. 이 길이 몇이야? 이 길이. 그럼 다시 할게. A, B래. 이 길이 뭐야? 그게 뭐야? 원해. 그래, 마! R이 아니라 B라고, 이제. 다시 얘기할게. 원하고 접선이 나오잖아. 중심에서 그 접점에 긋고 수직을 표현하고 관찰을 하는 거야. 관찰하다 보면 반지름에 R이라는 소리를 못하고 B라고 그럴 거라고 분명히. 그걸 해야 원이 안 어려워. 이걸 안 하면 선생님 원 너무 어려워요 그러고 있다고.
이해합니까? 자, 그러면 이 식을 만들어봐. x 마이너스 뭐의 제곱? 이건 맞아요? A, B가 중심이니까 끝이 아니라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R의 제곱이 아니라. 맞아요? 이거는 개념란에다 써주셔야 돼요. 이게 뭐라고요? X축에 접하는 원. 요번에는 Y축에 접하는 원 하나 한번 해봅시다. 야, 근데 이게 좀 그런데요. 얘들아, B가 꼭 이렇게 있을 수는 없죠. 만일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선생님이 여기 A, B라고 했다 쳐봐. 그럼 B는 양수가 음수가? 그러면은 이게 B라고 그러면 이거 음수가 반지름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절대값 붙여야 돼요. 이렇게. 절대값 붙여서 이 음수도 양수로 만들어야 된다. 자, Y축에 접하는 원 한번 해봅시다. Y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중심도 똑같아요. A, B라 하면. 자, 그 다음 뭐 한다고요? 여기 중심에서 접선의 수직거리해야죠. 그러면 이 길이 뭐예요? A죠. 이게 점의 좌표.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Y축에 접하는 원이에요. Y축에 접하는 원. 또 이것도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선생님이 양수, 일사분면 그래서 양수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하죠? X-A제곱 Y-B의 제곱은 뭐의 제곱이에요? 당연히 A제곱인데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 절대값 붙이자! 이런 얘기죠. 이번에는 세 번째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에요. 이게 문제 자주 나와요. 동시에 접하는 원. 요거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른지 한번 봅시다. 요렇게 있잖아요. 이 중심을 A, B라고 놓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수선해발 찍어봅시다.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어차피 접선이니까 수직 수직 하는 거죠. 이 반지름이 같으니까 이거 같을 수밖에 없어요. 축이니까 이거 수직이겠죠, 당연히. 그 얘도 직각이겠네. 이런 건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으니 요거는 A, B가 아니라 A, A라 해야 정상이에요. 그리고 반지름도 A예요. 그래서 요거 식이 x-a의 제곱 더하기 y-a의 제곱은 a의 제곱인데 물론 이거 절대값 붙이면 좋죠. 그런데 조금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뭐가 불편하냐? 이것처럼 1사분면과 이 3사분면이면 요놈의 좌표가 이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즉 XY 좌표가 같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2, 4분면이나 4, 4분면 쪽에 있잖아요. X좌표는 음수고 Y좌표는 양수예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콤마 A가 되니 이렇게 2, 4분면 또는 4, 4분면에 접하는 원은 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랑 이거 부호가 다르다는 소리예요. 1, 4분면과 3, 4분면은 XY가 같아요. 하나는 양양, 또 하나는 음, 음. 근데 이쪽은 양음이 이거 음양이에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당연히 다른 걸로 만들어야 돼요. 또 XY축에 동시에 XY축에 이것도 꼭 외워야 돼요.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이것도 꼭 기억하셔요. 뭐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이런 점 위, 이 곡선 위에 중심이 있고 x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은 몇 개 있냐? 원의 개수를 구하라. 뭐 이렇게 나왔다 쳐봐요. 그러면 중심이 어디 있다고요? y는 x제곱은 그릴 줄 알죠? 이렇게. 그리고 xy축과 동시에 접해야 되잖아. 그럼 뭘 그려야 되냐면 y는 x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요. 만나는 점 있죠? 이 점이야말로 xy축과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몇 개 나온다는 거예요? 두 개다 이런 거예요. 만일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대요. 그럼 이때는 y는 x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려주면 이 원에 이건 몇 개 나오고 두 개 나오고. 근데 이거 더 밑으로 내려가 이렇게. 이건 몇 개 나오고 네 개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해 가? 이걸 기억해야 그걸 표현할 거 아니냐. 이거 자주 나와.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뭐라고요? 구하고자 하는 점. 이게 제일 중요해요. 구하고자 하는 점. 이걸 뭐라 하자? 이걸 XY라 하자. 딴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등호랑 x랑 y가 들어가는 식이 이게 관계식이에요. 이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거 하나 구한다. 이게 끝이야. 그냥 끝. 끝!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자, 뭐 이런 원이 있고요. 뭐 예를 들어 이런 원이 있어요. 교점은 두 개 나오겠죠? 이걸 지나는 원이 있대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물론 이렇게 원도 있겠지만 뭐 요런 원도 있겠고 많겠죠. 요 교점을 지나는 원들은. 그 표현 방법은 뭐냐? 자, 요 곡선, 요 원을 x의 제곱, y제곱, ax 더하기 by는 0 더하기 c 할까요? 요건 또 다른 원이다 해서 x의 제곱, y제곱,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자, 이렇게 놓고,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둘 중에 하나 KB를 하는 거예요. 뭘 KB도 관계는 없다. x의 제곱, y제곱 플러스 ax, by 더하기 c 더하기 여기다 KB를 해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a prime x, b prime y 더하기 c prime 빵! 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표현 방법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잘 보세요. 이 k가 만일에 마이너스 1이에요. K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1이면 어머, 이거 죽어 안 죽어 이렇게. 그럼 이 새끼가 x제곱 y제곱 없어지네? 그래도 원인가? 그러지 않죠. 그럼 x에 관한 몇 차식이 나와요? 1차식이 나오죠. 직선이네? 아, 그게 바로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요 직선을 표현한 거예요. 요가 k가 몇일 때라고요? 마이너스 1. 한마디로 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이름이 뭐냐면, 야, 요걸 뭐라 그래? 요거까지 길이. 요걸 뭐라 그래? 뭐라 그러죠? 형, 요부터 여기까지 길이 뭐라 그래? 이름이 뭐야? 현, 새끼들아, 몇 번 얘기하냐? 현! 야, 이 현은 2원에서도 현이지만 2원에서도 현이지? 그러면 한번 이름을 붙여봐. 둘 다 현이야. 뭐야?
개무식해. 공통현! 이 직선을 공통현의 방정식, 공통현의 방정식이에요. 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2원에서 2원을 빼. 그러면은 x제곱 y제곱이 죽으면서 이 직선이 나오더라. 이런 소리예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일 때예요. 중심이 원점이 아니면 뭐 써요? 자, 요 원점, 이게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에요. 이걸 x1, y1이라 하고 여기 접선, 이 공식. 자, x1x 더하기 y1y는 r제곱 이런 거예요. 이 공식이에요. 두 번째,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어요. 근데 기울기가 주어졌어요. 기울기가 m이래요. 기울기가 m이면, 야, 기울기가 이 정도 m이래, 이렇게 m이래. 그러니까 하나 나올까? 몇 개 나올까? 두 개 나오겠죠? 이렇게 항상. 아, 기울기가 예를 들어 2래. 2분의 1이래. 그럼 이렇게 두 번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 이 공식이 조금 복잡해요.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그 두 개야. 루트 m, r 곱하기 루트. 아, 이거 좀 복잡하죠? 다시요. <laughs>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야. 요거 두 개 적어 놓으시고 지금 바로 외웁니다. 기울기 m일 때 이거 원 위의 점 x1, y1 접선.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두 번째 것도 원점일 때인 거예요.
네. 증명 한번 해봅니다. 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라고요? r제곱. 이 위에 점이 있대요. 이게 x1, y1. 이게 x1, y1 한순간 뭐 하는 거야? 이게 곡선 위에 그래프 위에 점이지. 그럼 무조건 얘를 성립한다. 먼저 식 하나 만드는 거야. x1의 제곱, y1의 제곱은 r제곱. 이거 하나 만들어 놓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두 번째, 이 접선이니까 이렇게 그으라는 소리죠? 네? 자, 혜주씨? 그 다음 뭐 하는 거예요?
공식 없어. 공식을 증명하는데 무슨 공식이야, 이 새끼야.
수선회로
그렇죠. 죽을 뻔했어요. 영어 수선을 이거 하라고, 이거 하. 그래서 다시 얘기해봐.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라고? x1분의 y1이야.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 뭐야?
Y1
y1 분의.
X1
왜 그렇게 했어? 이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몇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그러면 둘 다 양수인데? 곱하면 1인데? 이렇게 해야 둘 곱해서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아, 말해, 빨리. 자, 해봐. y는 기울기 뭐라고? 가로에 이 점 지나는 거 아니야? 이 점 지나는 거 아니야? x-x1 더하기 y1. 이게 이직선이라고 지금 구한 거. 맞냐? 양변에 y1을 곱해. y1, y. y1 곱하니까 마이너스 x1에 x 더하기 x1의 제곱 더하기 y1. 뭐 양변에 y1을 곱했기 때문에 이거 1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거 몇이에요? 이게 뭐라고 그랬죠? 좀 아까? 이게 넘어가요. 그럼 뭐예요? 이거 나온다. 소리예요. 별거 아니에요.